안녕하세요, 주인장입니다. 자, 상대방에게 매달리지 마라. 내 감정을 상대방한테 구구절절 전달하지 마라. 폭탄 전화나 문자를 보내지 마라. 찾아가지 마라. 자, 이렇게 뻔한 이별 조언들은 저희 연애언어연구소가 아니더라도 어디서나 흔하게 들어보신 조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일반인 분들도 상식적으로 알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여전히 경험이 부족한 많은 분들이 저런 실수를 저지른다는 사실이 안타깝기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을 들으시면 내가 아무 생각 없던 것들이 재회의 불이익을 보고 있었던 거구나, 자, 이런 통찰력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얘기는 비교적 어렵진 않을 텐데 슬슬 들어가시되 스스로 재회 상황에 대입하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상대방이 흔들릴 때는 강하게 제안을 해라. 자, 이별 상황은 대체로 이별을 당한 사람이 이별을 말한 사람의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혹시 내가 이 사람의 비위를 상하게 만드는 것이 아닐까? 아, 이 사람이 이 말에 기분이 상해서 상황이 더 나빠지면 어떡하지? 더불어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지금이라도 상대방이 나에게 느끼는 악감정을 해소하는 방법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물론 대체적인 상황에서 상대방의 감정과 의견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일반적인 태도가 돼야 하는 것은 맞지만 경우에 따라서 내 의견을 강하게 주장해야 하는 상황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상대방의 의사결정에 대한 혼란스러움을 느끼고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상황이 있겠습니다. 이 경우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려는 생각으로 상대방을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그렇게 유리하지 않습니다. 이별을 결정한 사람의 입장에서 나와의 관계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던 부정적인 쪽으로 생각이 쏠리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대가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는 시간을 주는 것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니겠지만 상대방이 부정적인 감정에 매몰되어 있는 상황에선 순간 혼란감을 느낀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며 다시 이별을 견고하게 결심하는 과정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순간 흔들렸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다. 앞으로는 흔들리지 말아야지. 상대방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일 때는 무한한 존중보다는 내 생각과 주관을 더 뚜렷하게 보여주고 확신에 찬 모습으로 주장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높습니다. 이별한 관계라는 것을 계속 상기를 시키지 마라. 자, 사람은 모든 정보를 언어로 처리합니다. 말의 힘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이상으로 강한 각인 효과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연인 사이에서 다툴 때 진심이 아닌 말로 나는 너랑 결혼 생각 절대 못하겠다. 홧김에 상처를 주려고 한 말에 상대가 상처를 받은 뒤에 너한테 그 얘기를 들은 뒤에 곰곰이 우리 관계를 생각해 봤는데 우린 정말 결혼은 어려울 것 같아. 헤어지자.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경우가 흔하게 있어요. 실제로 결혼이 가능하던 가능하지 않던 시간이 지나며 생각이 변하고 결혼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는 커플이 지금 당장 이 충격적인 말 한마디 때문에 뇌리의 문제점이 각인되면서 감정에 영향을 받게 되는 케이스입니다. 또 다른 경우로 연애 전 썸을 타다가 아직까지 확실하게 관계 정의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조바심을 느끼는 사람이 상대방에게 연인 관계를 요구할 때 결정을 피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어떤 관계인지 보단 어떤 감정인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자, 이 말은 그 순간 좋은 말처럼 들릴 수는 있으나 이 말의 숨은 의미를 해석하자면 나는 아직 너랑 연애를 하며 연인으로서의 책임감을 지고 싶은 감정 상태는 아니야. 자, 이 말이에요. 서로 다툼이 발생하거나 갈등이 생기면 연인의 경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화를 나누고 갈등 조율을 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있지만, 썸의 경우에는 그냥 한쪽이 일방적으로 돌아서도 전혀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관계 유지를 하는 태도 자체가 달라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별을 한 뒤에 헤어진 입장에서 지금 내가 이런 말을 할 입장은 아니지만 이런 이별한 관계라는 것을 언어로서 상기시켜주는 대화 패턴은 전혀 효과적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방에게 이별을 더 견고하게 인지하게 만듦으로써 추후 연락을 해나가거나 재회를 진행해 나가는 상황에서 우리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더불어 여기에 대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이별 후에 어투와 행동이 급격하게 변하는 것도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굳이 말이 아니더라도 지나치게 상대방 눈치를 보는 내 태도를 보고 상대방은 이질감을 느낄 것이며 그 이질감의 원인인 이별을 의식하게 됩니다. 이별 전후의 태도는 급격하게 변하는 것은 금물이에요. 회의감이 올 수 있는 제안을 하지 마라. 자, 이별 후에 연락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상대방과 마치 연인 때의 데이트를 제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 여기 가서 와인이나 한잔 할래? 아, 이 공연 재밌다 하더라. 보러 갈래? 특히나 상대방과 시간을 잘 보내지 못하고 외로움을 느끼게 한 경우라면 지금이라도 이런 시간들을 보냄으로써 상대방이 결핍을 느꼈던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오히려 현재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너무 거리감이 느껴지는 이질감이 있는 데이트를 제안하면 당장은 감정이 남아있는 상대방이 수락을 할 수도 있으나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어느 순간 회의감과 가책을 느끼게 됩니다. 이별 직후에는 나도 감정이 남아있어서 이 사람이 제안했던 제안들을 받아들였는데 내가 더 이상 이 사람과 연인 사이가 아닌데 대체 뭐하고 있는 거지? 헤어진 관계에서 이런 행동은 잘못된 행동처럼 느껴져. 이제 이 사람이랑 거리를 둬야겠다. 마찬가지로 말도 주의해야 해요. 앞에서 어투를 너무 크게 바꾸지 마라 라고 말씀드린 것은요, 철저하게 어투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별을 한 관계에서 마치 연인이 할 법한 대화를 나누는 것은 지금 당장은 상대방이 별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회의감을 느끼는 순간 나와의 연락을 일절 끊어버리는 원인이 됩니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해. 우리 다음에는 이런 걸 해보자. 이렇게 과한 애정 표현을 하거나 미래에 대한 언지를 주는 행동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극을 주는 것보다 의미를 깨닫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자, 권태감이나 어떤 상황이든 상대방이 나한테 감정이 떨어져서 이별을 하게 된 경우 상대방에게 다시 감정적인 자극을 주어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상대방이 나에게 이성적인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입장이라면 이성적인 감정 자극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뭐 외모를 개선한다거나 사회적인 가치를 증명하는 행위 또한 상대방에게 자극을 주려는 시도의 일환이죠. 자, 그러나 감정 자극보다 우선시해야 하는 것은 나의 의미를 상대방에게 상기시키는 거예요. 자극을 주는 것이 대체로 내가 부족했던 점을 보완하는 것이라면 의미 상기는 내 장점을 잊고 있는 상대에게 장점을 강조하는 역할입니다. 내가 부족했던 점을 보완하는 것은 대체적으로 시간이 걸리지만 내 의미를 상대방에게 다시 상기시키는 것은 비교적 단기간 내에 이루어질 수 있는 작업이에요. 재회를 할 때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적으로 불리한 변수들이 생길 수 있으므로 이별 직후 곧바로 상대방에게 자극을 주려는 것보다는 내 의미를 깨닫게 하는 시도를 우선시하는 편이 훨씬 재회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무거운 얘기는 텍스트로 하지 마라. 자, 이별 후는 대체로 상대방과의 교류 환경이 나빠지죠. 전화도 쉽게 할 수 없고 아, 만남은 꿈도 꾸기 어려운 경우가 대체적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대체로 연락은 카톡, 문자, 디엠 등 이 텍스트 수단에 의지하게 되죠. 자, 그러나 상대방에게 재회를 제안한다거나 첫 만남을 제안하는 것처럼 중요한 제안을 하는 경우 텍스트 연락은 필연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대면을 한 상황에서는 내가 어떤 제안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분위기 압력상 그 자리에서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의무감이 생기게 됩니다. 즉, 이성적으로 사고를 하기보다는 그 순간에 느껴지는 감정에 의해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생기며 추후에 그 순간에 내린 선택을 후회하더라도 선택을 번복하는 것에는 또 다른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나 카톡으로 이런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때를 생각해 봅시다. 얼굴을 보거나 목소리를 듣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감정을 외면하기 쉬운 여건이 조성되죠. 당연하게 제안을 거절하거나 거부하기가 더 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환경임에도 여러분이 카톡 같은 텍스트로 이런 제안을 하는 이유는 전화를 하거나 만남을 상대방이 받아들이지 않는 여건이기에 어쩔 수 없이 이런 텍스트를 사용하는 거겠죠. 더불어서 빨리 제안을 하고 결과를 받아 지금 느껴지는 이 감정적인 고통을 끝내고 싶다는 조바심도 합리화에 한몫을 하겠지요. 차라리 이런 텍스트 연락에서는 말을 이렇게 끝맺음을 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애매한 표현들을 사용하는 편이 더 낫습니다. 어떤 특정을 제안하고 거부를 당한 뒤에는 재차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진행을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재회를 디테일하게 구분할수록 주의해야 할 점이 더 많아집니다.
재회의 중요한 개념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재회를 지도해 나갈 때 크고 작은 상황에서 상대방이 거절을 선택할 수 있는 그 환경 자체를 만들지 않으면서 진행을 해요. 뭐 무리한 제안을 던진 뒤에 상대방의 선택의 결과를 맡기는 형태가 아니라 뭐 일상적인 연락을 하나 하더라도 상대방이 거절하기 힘든 정도로 이 템포를 조절하면서 점진적으로 상황을 개선해 나갑니다. No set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대답을 받아낼수록 추후의 제안도 받아들일 확률이 높다는 이 yes 세트의 반대 개념이에요. 거절을 하는 것도 관성이 있기 때문에 한 번 거절을 당한 뒤에는 상대방이 거절을 할 확률이 대폭 올라갑니다. 애당초 상대방이 이런 거절을 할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신다라고 생각하세요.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주인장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하세요.